종목 상담은 아니고 약간 여러분 좀 궁금하신 거 있거나 그러니까 시장 아니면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이런 거 예, 좀 답변 가능하신 거 있으시면은 이건규 대표님하고 같이 좀 소통을 하는 시간으로 좀 오늘 가져볼게요.
네. 오월은 저도 많이 힘들었고요.
네.
다만 이제 저는 어찌됐든 이 분기가 제일 어려운 시기이고 이 분기가 지나면 이제 삼 분기부터는 좀 회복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갖고 있는데 어차피 삼 분기라고 해봤자 이제 몇 달 안 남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 뭐 이 분기만 좀 버티고 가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네.
이 분기만 버티면 된다는 뭔가 근거는 뭡니까?
네.
근거.
근거는 일단은 이 분기는 이제 뭐 금리가 됐든 이제 뭐 이제 코로나 락다운이 됐든 뭐 여러 가지 이제 러시아 전쟁 포함해서 인플레이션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되게 그냥 손에 안 잡혔던 부분이 좀 있는데 그래도 이 분기 지나면서 예를 들어서 코로나 락다운도 이제 좀 뭐 상하이 봉쇄도 좀 풀리고 해서 점차 이제 좀 안정화되거나 조금 이제 끝이 보인다고 할까요?
네. 네.
그런 것들이 조금 보이기 시작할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금리도 얼만큼 올릴지 사실 알 수 없었던, 그리고 몇 프로 올릴지 알 수 없었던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제는 어, 좀 자리를 잡아가는 게 아닌가?
음.
뭐 약간 섣부른 판단일 수도 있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뭐 중립금리가 뭐 이 퍼센트 중반에서 삼 퍼센트 사이 뭐 이 정도의 어떤 감을 조금 더 이제 잡아갈 수 있는 시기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그 아, 방금 말씀드린 변수들이 다 끝나거나 확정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과거에는 이제 허둥대거나 아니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이제, 어, 이제는 좀 익숙해지거나 안정화되거나 이쪽으로 좀 바뀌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실적적인 측면에서도 사실 아까 뭐 걸어오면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어, 우리나라 일 분기 기업들 실적이 굉장히 좀 좋았었거든요.
네. 네, 네.
그 이제, 어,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전년 동기 이제 육십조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고 올해 일 분기 때 육십육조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그게 이제 한국전력이 이제 팔조 원 영업 적자가 났기 때문에 그걸 감안 안 해도 십 퍼센트, 이제 한전을 빼고 보면은, 아, 빼고 보면은 이십사 퍼센트 증가를 했거든요.
음, 음. 음. 아, 한 점 빼고 봐야 되는구나, 참.
일 분기 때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아, 네, 네, 네. 네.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좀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제 경제 펀더멘탈이라든지 이제 특히나 이제 기업 실적 단에서는 뭐 상당히 견조한 모습을 좀 보였다.
아.
어, 그 이유가 이제 두 가지 부분인데, 이제 원화 약세를 좀 보였던 부분, 그리고 또 한 가지 부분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오히려 기업들의 실적을 좀 개선시켰다. 왜냐면 이제 가격 단가 인상을 통해서 인플레이션 헤지되는 모습을 좀 보였기 때문에 그런 모습 감안했을 때는 하반기도 이제 상반기 때 가격 올렸던 것들이 하반기 때 반영이 되고 원가가 더 오르지만 않는다고 하면은 하반기 기업 실적이 그렇게 나쁠 이유는 없는 것 같다.
음.
다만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중국에서 이제 어 뭐 생산 차질 이런 것들이 있었다 보니 뭐 일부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분기는 또 비수기이기도 하고 해서
음.
맞아요.
어, 약간 기대할 부분이 크진 않을 것 같긴 하지만 뭐 삼 분기는 이제 계절적인 성수기에 들어가고 앞서 얘기했던 뭐 가격 인상 효과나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뭐 기업 실적이 그렇게 크게 나빠질 만한 요소는 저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주가는 더 싸졌고 어, 하반기 때 이제 이익은 또 turnaround 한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 뭐 이 분기 좀 어지러운 상황이긴 하지만 좀 버틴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내년 상반기까지도 좀, 어, 좀 그 기업들 실적을 봤을 때 좀 편하게 좀 좋아지는 구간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우려하는 이제 디플레이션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려고 하면 실제로 기업 이익도 꺾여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내년 상반기까지 봤을 때는 어, 그런 모습이 보이진 않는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음. 디플레이션.
예, 디플레이션 우려할 정도로 기업 실적이 망가지거나 악화되지는 않고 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또 오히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뭐 지금 이제 휴대폰도 안 팔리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오히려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내년 상반기가 됐을 때는 어, 오히려 작년 상반기 때 휴대폰이 엄청 안 팔렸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가벼울 수 있는 부분이 또 있거든요.
그, 네. 음. 네. 기저효과 같은 것들.
예, 기저효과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철강이나 화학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올해 상반기 때 썩 좋진 않지만 오히려 그게 내년 상반기까지 하반기로 이어져 가지고 조금 오히려 실적이 좀 편안하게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저는.
음.
그러니까 이제 장이 좋든 안 좋든 저희의 하는 이제 그 일생 생활은 동일해요. 동일한 패턴으로 와서 이제 공부하고 연구하고 조사하고 이제 뭐 피드백 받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그게 이제 뭐 버핏이나 멍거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그냥 동일한 걸 계속해서 무한 반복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쵸.
예.
칠십 년째, 팔십 년째 뭐.
예. 저는 정말 약간은 시장이 폭락하거나 폭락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면 이제 아예 에이치티에스를 끄기도 해요.
예.
예. 왜냐면 봐도 의미가 없거든요, 사실은. 그러면은 오히려 그게 되게 제가 만약 개인 투자라고 하면은 아예 그냥 컴퓨터 다 끄고 영화 한 편 보러 갈 것 같아요.
아.
예. 그냥 잊고. 예.
그쵸.
왜냐면 그, 그 시장을 보면서 이제 마음이 흔들려 가지고 또 막 이상한 매매를 하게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안 보는 게.
그, 맞아요.
제가 사실 개인 투자를 거의 할 경험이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직장 생활 이십 년 넘게 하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쉬었던 게 한 삼 개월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졸업해서 직장 생활 쭉 해오면서 쉬었던 기간이 삼 개월이었는데, 삼 개월 동안 투자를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투자를 해놓고 하루에 한, 한 일 분 시세를 봤을까요?
음. 네.
네, 시세를 거의 안 봤어요.
아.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게 직업이고 지금은 이제 직업적으로 하다 보니 계속 붙어 있고 계속 모니터링을 하지만 만약에 개인, 개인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저는 거의 안 볼 것 같아요.
어. 음. 지금 시장이 어떤 호재가 나와도 이 상승 재료로서 오래 못 가잖아요.
네. 음. 네.
그럼 이런 시장에서는 이른바 가치 투자를 하는 이건규 대표님도 이렇게 위에서 속된 말로 까나요?
네. 음. 음. 아니 근데 이제 그게 어떤 이유로 오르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네.
어, 예를 들어서 뭐 갑자기 말도 안 되게 대선 테마로 엮였다. 그럼 뭐 무조건 팔아야 되고요.
아, 그럼 뭐. 음.
예. 그리고 이제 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뭐 시작이 나올 걸로 기대가 되는데 그게 예를 들어서 일 년이 기다려야지 나올 수 있는 약인데 지금 뭐 외국계 비슷한 회사가 뭐 만들어가지고 주가가 빵 뜨면서 같이 올라갔다.
음.
뭐 이런 경우에도 좀 당장은 좀 지르고 가는 게 맞고, 그러니까 이게 단기적인 이슈로 오르냐, 장기적인 이슈로 오르냐, 혹은 그게 이제 좀 과도하, 그러니까 그 좋아진 폭보다 좀 과도하냐, 과도하지 않느냐 이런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그것도 어떤 시장의 분위기에 따라서예요? 아니면은 재료만 보는 거예요?
재료에 따라서.
재료에 따라서 시장 분위기가 아니라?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아까 뭐 매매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그 자잘한 매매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네.
예. 예. 왜냐면 그게 이제 항상 붙어 다니는 이제 피크 아웃 우려 이런 부분이 이제 붙으면서.
하, 진짜 그놈의 피크 아웃.
예.
오월 들어서는 실적도 안 먹히는 장세가 돼버렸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거는.
근데 저는 가장 뭐 최근에 좀 답답하게 봤던 건 이제 손해보험.
손보, 손보사들.
예, 예, 일 분기 실적이 뭐 어마어마하게 좋게 나왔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이유가 이제 사람들이 코로나 걸려서 이제, 이제 자택 격-, 어, 격리를 하다 보니까 자동차를 끌고 못 나왔고 거의 일주일 동안 자가격리를 했었잖아요.
대외 활동 많이 못했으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동차 사고, 사고가 많이 안 나서 예, 일 분기 실적이 엄청 좋았는데 일 분기 실적이 서프라이즈하게 딱 나오자마자 주가는 그때부터 이제 하락하기 시작을 했죠.
그랬죠. 손해율이 낮아졌죠. 피크 아웃.
예, 예. 근데 이제 실제로 이 분기는 일 분기보다는 나빠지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일 분기 워낙 그 상황 자체가 말도 안 되게 좋았고 그게 지속되는 건 힘든 부분이 맞으니까요. 근데 본질적으로는 실손보험 쪽이 지금 뭐 백내장 쪽 이제 치료 부분이 과도하게 이제 치료받았던 부분들이 이제는 이제 규제 강화로 인해서 이제 그 거기에 대한 손실이 지금 엄청나게 하락하고 있는 상태이거든요.
음. 맞아요. 그 백내장 치료 그 실손보험 좀 까다롭게 한다고 했죠, 이제.
예, 예, 예. 그래서 실제로 어, 기업체별로 뭐 사실 이제 월별 뭐 이제 뭐 수십억이 절감될 정도로 엄청나게 지금 비용이 뚝뚝 떨어지고 있는 상태라, 예, 그것만 봐더라- 보더라도 이제 일 분기보단 못, 이제 못할 수 있겠, 있겠지만 어찌, 어찌됐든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계속해서 이제 상승세를 이어가고 내년에는 이제 그 아이에프알에스 세븐틴이 도입돼서 이제 회계 기준이 바뀌면 이, 예, 기업, 기업 이익이 두 배 가까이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회계 기준.
그래서 그런 거 감안했을 때는 펀더멘탈도 괜찮고 뭐 회계 변경 이슈도 있으니 엄청 싼 것 같다. 그래서 저는 본질적으로는 정말 올해 이제, 어, 특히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러시아 이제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유럽 쪽 판매량이 엄청나게 안 좋아졌었고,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도 락다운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휴대폰이 거의 판매가 안 됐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뭐 올해 상반기가 워낙 기저가 좀 낮게 깔렸다 보니 어찌됐든 뭐 폴더폰이 문제가 아니라 내년 상반기까지, 아, 상반기를 봤을 때는 오히려 좀 기저 부담이 좀 없어지면서 좀 편하게 개선될 수 있다.
네. 네. 음.
그 그런 모멘텀적인 측면에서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전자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전자는 이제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 휴대폰 판매 부분하고 이제 서버용 디램, 네, 반도체 이 부분 제일 중요한데, 서버용 반도체도 최근에 이제 좀 노이즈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서버용 반도체. 네. 그놈의 오더컷.
예, 예, 투자를 좀 줄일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부분이긴 한데, 근데 삼성전자는 근데 이제 과거에 비해서는 이익의 안정성이 되게 높아졌어요.
네.
그래서 이제 좀 안 좋아지거나 좀 좋아지거나 이러다고 하더라도 과거처럼 높은 폭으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에, 변동이 크진 않기 때문에 그게 이제 영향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영향이 뭐 지대할 정도로 뭐 저, 전체 이익을 엄청 까먹을 정도로 지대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지는 않고요.
아. 변동이 크진 않죠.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어찌, 어찌됐든 내년 상반, 내년까지는 이제 미국에서 서버 투자는 어느 정도 예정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 그게 좀 지속되고, 저는 이제 내년의 관건은 어, 미국의 이제 대규모 이제 서버 투자는 어느 정도 일단락 되어 가는 것 같기는 해요.
음.
왜냐면 이게 삼, 사 년 주기로 해서 뭐 대규모 투자하고 조금 이제 그걸로 이제 사용하다가 예, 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내년 이후가 좀 문제인데, 이제 그 부분을 과연 이제 중국이 채워줄 수 있느냐가 현재로서는 저는 삼성전자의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고는 있어요.
회수하고 투자하고. 예.
예, 왜냐하면 중국 서버 투자가 최근 삼, 사 년간 그렇게 막 대규모 투자가 된 거는 별로 없었거든요.
아. 어.
근데 이제 그게 재개가 된다고 하면은 이제 스무스하게 이제 미국 투자가 좀 줄더라도 중국 투자로 받쳐가면서 계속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 있기 때문에, 다만 이거는 이제 불확실성이 좀 있는 거죠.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 뭐 내년 상반기까지 이제 면밀하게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지금 좋은 거는 사실 서버밖에는 없어요.
그쵸.
예, 좀 더 이제 롱텀하게 봤을 때는 이제 자동 차량용 반도체가 좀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예, 그게 이제 한 십 년 정도 지나야지 전체 이제 디램 판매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차량용은 예, 좋죠.
어, 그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성장성은 되게 높긴 하지만 그게 이제 전체적인 이익을 드라이브 시키기에는 아직은 좀 약하긴 하다.
예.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
성장성 매년 두 배 증가해도 한 십 년 정도 이제 지나야 의미 있게 한 피씨 디램 정도의 이제 매출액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그러니까 그 해당 반도체 부문만 놓고 보면 이제 차량용이 지금 디램만큼 올라오려면, 아, 그쵸.
예. 예, 예. 엄청나게 엄청나게 증가할 텐데, 예, 한 십 년은 걸릴 거라서.
그건 이제 반도체 회사 입장에서 보면 그런데 뭐라 해야 될까?
예.
그 부수적인 것들 있잖아요. 뭐 리드 프레임이라든지 차량용 뭐 카메라라든지 어, 자동차 전장화가 좀 많이 되면서 같이 갈 수 있는 기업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우리나라에는.
네. 그렇죠. 예.
실제로 일 분기에도 실적이 잘 나오는 데들이 좀 있고 그런 것들은 괜찮겠네요.
네, 그렇죠. 어, 뭐 사실 업체별로 수혜 폭이나 어떤 품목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다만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올해 상반기 때 워낙 휴대폰이 안 팔렸고, 그리고 이제 내년 상반기에는 오히려 기저 효과가 있으니 올해 하반기까지는 이제 아이폰과 관련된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상대적으로 좀 좋을 수 있다. 다만 내년까지 봤을 때는 오히려 좀 안 좋았던 것들, 뭐 삼성전자 납품하는 애들 중에서 뭐 그런 것들은 오히려 더 좋아지는 모멘텀은 더 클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아이폰이 이제 폴디드 줌을 이제 출시하면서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부품이나 이제 뭐 검사 업체 뭐 이런 업체들은 좀 수혜를 볼 수 있는 건 있을 것 같다.
검사, 막 장비 이런 그 value chain까지.
예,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애플 쪽 하면 뭐 당연 뭐 요즘에 엘지 이노텍이나 이런 얘기 제일 많이 나오고 거기에다가 다른 이제 부품과 검사 하는 녀석들까지.
예, 예,
그렇죠. 지금 뭐 스마트폰은 좋은 게 거의 뭐 애플밖에 없으니까 거의 어째 꾸준하니까.
네. 저는 아이티 value chain 중에서는 제일 좋게 보는 거는 이제 반도체용 소재, 화학 소재, 반도체 화학 소재.
반도체 화학 소재.
예.
아,
일 분기 실적도 엄청 좋았고 이제 가격 인상을 단가 인상을 다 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파츠 쪽이 아니면 화학 화학 소재.
화학 소재, 화학 소재. 예. 그리고 이제 하반기
화학 소재는 기업이 많지는 않잖아요.
뭐 그래도 뭐 한 열 개 내외 정도 되죠.
아, 열 개나 된다고요?
네, 네,
삼성이 미국 쪽 투자할 때 같이 나간다라는 데들도 좀 있고.
네, 그렇죠.
아니 근데 저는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반도체 화학 소재 기업들이 굉장히 좋아요.
네, 네.
돈도 꾸준히 잘 벌고 정말 좋은데 아이알을 안 해.
음, 아,
컨택 포인트도 없어.
그런 회사 많이 있죠. 예.
네, 거의 그렇지 않나요? 화학 회사들?
아, 근데 특별히 안 하는 회사가 몇 개 있고, <laughs> 예, 예, 특별히 안 하는 회사가 몇 개 있고, 그 회사를 제외하고는 반도체 소재 기업들은 대부분 아이알 대응을 잘 해요.
<laughs> 아, 안 하는 것도 그냥이 아니라 특별히 안 하는 거예요? 네.
잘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소재 기업들은 그거 같아요.
네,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소통이 좀 원활해야 꾹 참고 기다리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아, 조금 소재 기업들을 오래 진드감치 기다리면 결과론적으로는 좋았던 것들이 많은데 예, 그 사이에서 투자자들이 이렇게 막 탈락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렇죠. 음, 근데 대부분 기업들이 아이알 대응을 잘 해주는 편이고요.
어, 그래요? 어디, 어디 가요?
예, 그리고
예를 들면 아이알 잘하는 회사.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제가 특별히 안 한다고 하는 회사는 D사.
예. 동진!
예, D사는 특별히 안 하고, 예, 그 회사 빼놓고는 대부분 다 대응을 잘 해줘요.
아이고 진짜 이름도 후져가지고 동진이 뭐야 동진이. 아,
그리고 저는 뭐 화학 소재 기업들 좋게 보는 거는 이제 하반기 되면 이제 이차 전지 관련된 소재들도 이제 좀 현실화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이제 플러스 알파를 기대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
음. 이차 전지 소재.
네.
어우 이제 뭐 코스닥 시총 일, 이 위를 그쵸 이차 전지 소재가 하는데 거기뿐만 아니라 다른 쪽도요.
네, 네.
첨가제 막 이런 것들.
지금은 사실 다 좋아요.
이차 전지 쪽은.
예, 예. 이차 전지 value chain들은 다 좋고, 이제 뭐 이제 실리콘 음극재라든지 뭐, 뭐 관련된 뭐 이제 바인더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품목들이 다 있을 텐데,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새로 하는 회사들이 또 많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회사들은 뭐 추가적인 알파를 노려볼 만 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음. 음.